해리포터 시리즈에는 다양한 마법 생물과 형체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트라우마를 상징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Now, can anybody tell me what a boggart looks like?
No one knows. Boggarts are shapeshifters. They take the shape of whatever a particular person fears the most. That's what makes them so...
So terrifying, yes, yes, yes.
보가트는 그 본 모습이 알려지지 않는 존재로서 앞에 서 있는 대상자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으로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니 보가트 앞에 론 위즐리를 세워볼까요? 그의 앞에는 큰 거미가 서 있습니다. 아주 겁에 질린 표정인데요. 론은 앞선 작품인 비밀의 방에서 거미에 대한 두려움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I've never seen spiders act like that.
I don't like spiders.
What?
그래서 보가트는 거미의 모습을 띈 채 론의 앞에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주인공 해리포터의 경우는 어떨까요? 해리가 한 발자국 다가서자 보가트는 디멘터로 변합니다. 그는 앞서 불행으로 가득 찬 존재 디멘터를 마주하게 되었을 때 어머니의 비명소리를 들었습니다.
Before I fainted, I heard something. A woman. Screaming. I think it was my mother. The night she was murdered.
원하는 것을 보여주는 소망의 거울 앞에서 가족과 함께 있었던 것을 봤던 해리에게는 부모님의 죽음이 가장 큰 불행이었던 것이죠. 그에 따라 보가트는 부모님의 죽음을 떠오르게 한 디멘터의 형상을 띠게 됩니다. 이를 토대로 보가트는 대상자의 트라우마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트라우마란 과거 경험한 사건과 유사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그때의 감정을 다시 느끼게 되는 불안 증상입니다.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이기에 다시 마주하게 되었을 때 느끼는 공포는 끝없이 사람을 구석으로 몰고 깊숙한 곳으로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보가트 앞에 서게 된 사람들은 경직된 표정으로 일관되어 있죠.
레타 레스트랭은 자신이 택한 한순간의 행동으로 동생을 죽게 만들었는데요. 그런 그녀는 보가트와 대면했을 때 그때의 기억을 마주하게 됩니다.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보가트는 옷장에 갇혀있는 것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는 부기맨이라는 서양의 문화에서 시작합니다. 소위 땡깡을 부리는 아이들에게 겁을 주는 존재로 부모가 만들어낸 상상의 산물이죠. 옷장 속에 무서운 부기맨이 있으니 조용히 하지 않으면 잡혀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놈 아저씨가 나타나 네 이놈 한다는 것과 맥락이 비슷한데요. 여기에다 보가트가 갇혀있는 옷장에는 거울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대편에 서 있는 인물을 비추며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죠. 어쩌면 마주하게 되는 보가트는 거울 속에 비춰진 자신임을 상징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After me. Ridiculous.
보가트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리디큘러스라는 주문을 읊어야 하는데요.
Ridiculous.
리디큘러스는 영어로 웃기는, 터무니없는 이란 뜻으로 이 주문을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보가트를 가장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상상해야 합니다. 이 말인즉슨 무서워하는 기억을 우스운 것으로 바꿔낼 수 있는 의지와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뉴트 스캐맨더의 경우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이 힘들고 억압된 생활을 의미하기에 동물의 형상으로 보가트를 바꿔버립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마주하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긍정적이고 밝은 생각, 트라우마를 대하는 작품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무서운 생각과 기억, 모든 것이 이 주문으로 치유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부디 행복하고 좋은 기억만을 만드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